존경하는 서과석 의장님, 그리고 동료 의원 여러분, 백영현 시장님을 비롯한 관계 공무원 여러분, 연제창 의원입니다. 오늘 본 의원은 육군단 부지 반환 문제와 관련해 한 말씀 드리고자 합니다. 육군단 부지 반환의 핵심은 무엇일까요? 본 의원이 볼 때 확실한 명분을 갖고 부지 활용 계획을 분명히 해 국방부가 이 땅을 우리 시에 돌려줄 수밖에 없게 만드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미 우린 부지 활용 계획을 분명히 해두었습니다. 전임 시장 시기 남북 스포츠타운 조성을 천명했고 구체적 계획을 마련해 국무총리에게 건의한 바 있습니다. 이에 최근 이를 바탕으로 국방부와 포천시, 의회가 함께 민군 상생협의체를 구성, 본격 협의를 앞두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처럼 구체적 계획을 갖고 추진되고 있는 육군단 부지 반환 프로젝트가 백 시장님 취임 이후 흔들리고 있는 것이 아닌가 본 의원은 깊게 우려하고 있습니다. 시장님께서 취임 전부터 육군단 부지에 주거시설이나 4차 산업혁명 시대에 걸맞는 첨단 산업단지로 개발하겠다는 의견을 피력하셨고, 이번 임시회 업무보고에서도 담당 과장이 이러한 내용을 의회에 보고한 바 있습니다. 그런데 본 의원은 시장님께 묻고 싶습니다. 시장님께서 말씀하시는 첨단 산업단지 주거시설 개발 계획이 현재 구체적으로 마련되어 있는 것입니까?
의회입니다. 좀 이따 전화드릴게요.
막연한 구상 단계는 아닙니까?
의회입니다. 좀 이따 전화드릴게요.
또 인수위가 제안한 막연한 이 계획이 기존 국무총리까지 건의한 남북 스포츠타운 조성 계획을 대체할 수 있는 방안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시장이 바뀌었으니 전임 시장이 준비한 모든 것은 일단 뒤집어야 한다는 생각을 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시정은 연속적인 것입니다. 시장이 바뀌었다는 이유만으로 시정 계획을 손바닥 뒤집듯 그렇게 할 수는 없습니다. 특히 육군단 부지 반환 문제는 더더욱 그렇습니다. 우리 땅이지만 군으로부터 돌려받아야 하는 땅이기에 확실한 명분과 구체적 부지 활용 계획을 갖고 군으로 하여금 정부로 하여금 포천시가 이 땅이 정말 필요하구나 라고 인식하게 만들어야 합니다.
그런데 부지 활용 계획부터 계속 변경된다면 과연 군과 정부는 어떻게 생각하겠습니까? 부지 활용 계획부터 오락가락이라며 우리 시의 반환 진정성부터 의심하지 않겠습니까? 본 의원은 이러한 모습이 부지 반환을 위한 우리의 협상력을 떨어뜨리는 결과를 초래할 것이라 우려합니다. 그러기에 시장님께 당부드립니다. 지금은 반환 협상에 초점을 맞춰야 합니다. 반환 이후의 일은 반환 이후에 생각합시다. 지금은 부지 반환 협상의 우위를 점하기 위해서라도 일관된 부지 활용 계획을 유지해 국방부와 전략적으로 협상해야 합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시장님을 비롯한 동료 의원 여러분, 육군단 부지는 그냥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지난 겨울 강추위 속에서도 우리 시민은 육군단 정문 앞에 모여 부지 반환을 목청껏 외쳤고 시장님께서도 기꺼이 동참하셨기에 지금과 같은 기회를 얻지 않았나 본 의원은 생각합니다. 시민 여러분과 시장님께 이 자리를 빌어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렇기에 육군단 부지 반환은 반드시 이뤄내야 합니다. 이 문제가 정쟁의 대상이 아닌 우리 시민의 염원이라는 것을 명심해야 합니다. 여기 계신 모든 여러분께서 육군단 부지 반환을 위한 본의원의 제언을 귀 기울여 주시기 바라며 본의원 역시 우리의 염원이 이루어지도록 온 힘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연제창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